회사가 문 닫는 마지막 날까지 회사를 살려보겠다고 정규 방송을 하고 평소 친분이 있는 국회의원들에게 매달리며 끝까지 애썼건만 허망했다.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고 억울했다. 방송이 아닌 다른 일을 찾아야 했다. 이천육 년 초 마흔 살이 되던 해였다. 네, 최준묵 작가의 커리어 리부트 중 일부를 들려드렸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인생의 어떤 전환점에 서 계신가요? 이 책의 내용처럼 회사가 갑자기 없어지거나 갑자기 일자리를 잃고 다른 일을 찾아야 할 때 채용 공고를 들여다보고 경력 단절에 불안하고 꿈은커녕 먹고 살기 위해 뭘 해야 할까 막막한 감정 느껴보셨을 겁니다. 이런 순간 우리는 하염없이 작아지고 흔들릴 수밖에 없죠. 지금 세상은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우리의 일을 대신하고 기술은 매일 경계를 넘어섭니다. 이 변화의 속도 앞에서 허탈감, 박탈감, 그리고 자신 없음을 느끼는 분들, 그저 어떻게든 버티고 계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럼 이런 시대에 과거의 경험은 더 이상 쓸모없는 것일까요? 커리어 리부트를 쓴 최준묵 저자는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홍보, 언론, 공공기관, 또 연구원까지 전혀 연결되지 않아 보이는 다양한 분야를 경험하며 얻은 이 지혜는 결국 만나본 적 없는 미래를 준비하는 데 꼭 필요한 자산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커리어 리부트는 퇴직이나 전환, 또 재출발 앞에 선 우리 모두에게 전하는 책입니다. 단절의 시기를 끝이 아닌 시작으로 바꾸고 싶은 모든 이들에게 자신만의 리듬으로 다시 걸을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주는 책이어서 저도 읽으면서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자, 그러면 최준묵 작가의 커리어 리부트 읽어볼게요. 과감함과 무모함.
토요일 오후까지 근무하는 탓에 아나운서 시험장인 원주 엠비씨까지 가려면 무슨 수를 내야만 했다. 불금이다. 불타는 금요일 밤이다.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으로 친구들과 불타는 시간을 즐기고 있을 후배가 눈에 보이는 듯하다. 그러나 우리 세대에게 불금은 오래된 풍경이 아니다. 삼십여 년 전 직장 생활을 시작할 때만 해도 대한민국 직장인은 토요일 오후까지 일했다. 나 역시 그랬다. 대학 사 학년 때였던 천구백구십 년 겨울. 서울 종로구 수송동에 있던 조그만 무역회사에 입사해서 토요일에도 김포국제공항을 오가며 통관 서류를 챙기는 바쁜 직장 초년병 시절이었다. 사장을 포함해서 전체 직원이 여덟 명이었던 작은 수입 오퍼상이었다. 영문의 신용장과 회사가 주로 수입하는 독일제 수전금구 제품의 사양 등을 익히며 정신없이 보내던 어느 날, 원주 엠비씨에서 아나운서를 공개 채용한다는 소식을 듣게 됐다. 마감 직전 정보를 얻은 탓에 부랴부랴 제출할 서류를 챙겨 원주에 있던 후배를 통해 대신 접수했는데 문제가 생겼다. 시험일이 토요일 오후였던 것이다. 당장 이번 주 시험을 보러 가긴 해야겠는데 토요일 오후 네 시까지 근무하는 탓에 원주까지 가려면 무슨 수를 내야만 했다. 적당한 핑계를 대서 조퇴를 하면 될 일이었지만 일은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입사한 지 서너 달밖에 안 된 막내인 탓에 조퇴라는 말을 꺼내기조차 불가능한 상황이었다. 속으로만 끙끙대다가 마침내 시험일이 닥치고 말았다. 최준묵 씨, 식사하러 가자. 아, 부장님, 저 약속이 있는데요. 먼저 다녀오세요. 부장이 직원들과 식사하러 내려가자마자 나도 서둘러 재킷을 챙겨 입고 밖으로 나왔다. 식당으로 가는 대신 전철을 타고 청량리역으로 향했다. 무단 조퇴였다. 회사에서 잘릴 것을 각오하고 아무 보고도 없이 나와버린 것이다. 휴대전화는 없었고 삐삐라고 불리던 무선 호출기도 흔치 않던 시절이었다. 회사에서는 점심 식사하러 나간 말단 신입 직원이 아무 연락도 없이 그냥 사라져버린 황당함에 어이없었을 것이다.
토요일에는 필기와 일 차 실기가 치러졌다. 국어, 영어, 상식 세 과목의 필기시험과 스트레이트 뉴스와 나레이션물 두 개의 원고를 카메라 앞에서 읽는 일 차 실기시험 순서로 진행됐다. 대략 백여 명이 모여 있었다. 자기 순서를 기다리며 공개홀에 앉아있자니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씩 단 두 명을 선발한다는 얘기를 들었다. 이 등도 아무 소용없었고 오직 일 등만 살아남는 것이었다. 바늘구멍이 따로 없었다. 주위를 둘러보았다. 아나운서 시험을 보러 올 정도면 지금이나 그때나 다들 자신의 외모에는 어느 정도 자신이 있었으리라. 다들 나보다 키도 크고 잘생겨 보였다. 그러나 정신을 가다듬고 침착해지려 노력했다. 잘할 수 있어. 눈을 크게 뜨고 심호흡도 하면서 긴장 속에 뛰는 가슴을 진정시켰다. 일 차 합격자는 시험 당일인 토요일 저녁에 발표되었다. 다들 집에도 돌아가지 못한 채 곧 나올 결과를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다. 갓 결혼한 신혼이었던 나는 아내와 함께 방송국 앞에 있던 칼국수집에서 맛을 느낄 겨를도 없이 저녁을 때웠다. 발표 시간이 되어 방송국 언덕을 올랐다. 올라가던 그 발길이 얼마나 무거웠던지. 회사에서 무단으로 뛰쳐나왔던 오전, 그 상황이 겹치면서 그 사실을 알지 못하는 아내 얼굴 보기가 정말 힘들었다. 여기서 떨어지면 돌아갈 회사도 없고, 아, 어떻게 얘기를 해야 한단 말인가. 회사 현관 입구에 일 차 합격자 명단이 붙어 있었다. 남녀 모두 열 명씩이었는데 내 이름이 있었다. 기쁨의 순간도 잠시. 다시 십 대 일의 진짜 관문을 통과해야 하는 이 차 시험이 다음 날이었다. 이 차 시험은 실기로만 진행됐다. 엄기영 앵커 자리를 무섭게 노리는 남자, 수험번호 천이십 번 최준묵입니다. 이 멘트는 아직 기억하고 있다. 엠비씨 뉴스데스크는 엄기영 앵커가 맡고 있었다. 기자 출신이지만 그가 아나운서인지 기자인지 알지도 못한 채 실기시험 카메라 앞에서는 그렇게 말했다. 시험 감독관들이 기자와 아나운서조차 구분 못하는 지원자가 왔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당시에는 그런 상세한 정보가 부족했던 시절이긴 했지만 말이다.
최종 합격자 발표는 다음 날인 월요일이었다. 이튿날 월요일 아침. 회기동 단칸방에서는 일단 출근하겠다고 집을 나섰다. 그러나 회사로 갈 용기는 나지 않았다. 무단 조퇴한 것에 대한 부담감 때문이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인데 사회 경험이 부족했던 탓인지 얼굴 두껍게 다시 들어설 용기가 나지 않았다. 시간을 보내야 했는데 딱히 갈 데가 마땅치 않았다. 청량리역에 있는 동시상영관으로 들어갔다. 제목도 기억나지 않고 영화 장면도 눈에 들어올 리 없었다. 초조하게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며 시간을 죽이고 있었는데 하루가 정말 길었다. 조바심에 후배에게 전화를 걸어 물어봤다. 오후 세 시 원주 엠비씨 라디오 뉴스를 통해 합격자를 발표한다고 했다. 그런데 서울에서는 원주권 뉴스를 들을 수 없었다. 내 이름이 불렸다는 것을 세 시를 넘겨 확인했다. 길고도 길었던 주말 포함 사흘이 끝나는 순간이었고 어둡고 칙칙했던 동시상영관을 웃으며 걸어 나올 수 있었다. 참 무모하고 겁없는 도전이었다. 아나운서에 대한 아무런 지식도 없었고 지금처럼 아나운서 아카데미에서 교육을 받는 인프라가 갖춰진 시설도 아니었기 때문이다. 원석이 제대로 된 보석으로 탈바꿈하려면 아주 오랜 시간 깎고 다듬는 노력이 필요하다. 나 역시 많은 공정이 필요한 원석이었다. 수습의 육 개월이란 시간은 원석을 깨고 다듬는 시간이었다. 원석을 쪼고 다듬는 행위는 전적으로 선배들의 몫이었고 어떤 선배를 만나느냐에 따라 아나운서 전체 커리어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 기운 내라며 등을 토닥여줬던 인정 많은 선배는 당시에는 정말 고맙고 의지가 됐다. 그분이 아니었으면 중간에 포기하며 그만뒀을지도 모른다. 반면 나를 깊은 절망으로 떨어뜨렸던 K 선배의 철저했던 기본기 교육이 오늘의 나를 있게 한 밑거름이 됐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그 선배의 혹독하리만치 탄탄한 기초교육이 없었다면 오늘의 나는 없었다고 단언할 수 있다. 당시에는 눈물을 쏙 뺄 만큼 원망스러웠지만 훗날 돌아보니 정말 감사하고 고마운 분이다. 후배에 대한 애정이나 관심이 없었다면 본인이 그렇게 욕을 먹어가면서까지 열성적으로 가르치지 않았을 것이다.
국내 최대 제약회사 홍보팀장. 기자 출신이 기업에서 쉽게 적응할 수 있는 분야가 홍보다. 대졸 실업난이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된 것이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다. 그런데 정작 이들을 필요로 하는 중소기업에서는 사람을 구하지 못해서 구인난을 겪고 있다. 일자리의 미스매치다. 눈높이를 낮추라는 말을 많이 한다. 이곳 연구소에서 청년층 일자리 관련 포럼에 참석해봐도 단골로 등장하는 것이 일자리의 미스매치다. 지방에는 대기업이 드물다. 양질의 일자리 대신 상대적으로 열악한 중소기업이 대부분이다. 석사급이면 대기업은 초임 연봉이 칠에서 팔천만 원이다. 중소기업의 경우 삼천만 원대가 많다. 업무 환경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니 오래 근무하지 못한다. 이들에게 눈높이를 낮추라고 강요하는 것은 시대에 뒤처진 충고일 뿐이다. 취업 사이트를 뒤져 구직 활동을 할 때였다. 실업급여를 타기 위해서라도 활동의 증빙이 필요했다. 녹십자라는 제약회사에서 신입 및 경력직 사원을 뽑고 있었다. 기자 출신이 일반 기업체에 곧바로 적응할 수 있는 분야가 홍보다. 기업체 홍보팀은 언론사 기자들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종종 언론사 기자들을 스카우트해 가기도 한다. 어느 날 기자가 그만둔다고 인사를 하면 대개 기업체 홍보실로 옮겨가는 경우가 많았다. 갑의 위치에 있던 뻣뻣했던 기자가 홍보실 직원이라는 을의 입장이 돼서 몸을 낮춰야 하는 것이다. 다행히 서류 심사가 통과되고 면접 날이 잡혔다. 회사는 서울에 있겠거니 했던 예측은 빗나갔다. 그제서야 회사 홈페이지를 찾았다. 경기도 용인시 수지에 있었다. 회사 위치가 나중에 엄청난 재앙이 될 줄은 이때는 몰랐다. 회사의 홈페이지는 깔끔하고 정갈했으며 제약회사다운 이미지였지만 한편으로는 단조로운 느낌도 들었다. 면접을 보러 가기 위한 사전 준비로 인터넷 뉴스 검색에서 녹십자를 찾았다.
최근 회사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회사의 최대 현안 사업과 오너의 면면 등을 자세히 살펴봤다. 면접관이 회사와 관련된 질문을 던질 것이고 백지 상태로 갔다가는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왜 나를 필요로 하는지에 대한 스스로의 평가도 해봤다. 내가 지닌 장점은 무엇이고 어떻게 어필할 것인가도 생각해봤다. 나이대는 회사가 필요로 하는 기준에 맞았고 홍보팀장 경력은 없었지만 대신 기자 경력이 뒷받침해 주리라 믿었다. 서류 심사만 통과하면 최종 면접은 자신 있었다. 녹십자가 공기업인지 사기업인지도 모르고 회사 위치가 어딘지도 알지 못하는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일단 도전장부터 던졌다. 막상 닥쳐서 벼락치기로 공부했다. 인터넷 포털이라는 편리한 도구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다. 학창시절 제일 싫어했고 성적도 안 좋았던 과목이 화학이었다. 그런데 이천육 년 유월 제약회사 홍보팀장이 됐다. 인생은 아이러니하다. 방송사가 생기게 되면 그때 다시 생각하기로 하고 생계를 위해 녹십자에 입사하기로 했다. 제약회사의 홍보팀장이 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제약회사의 홍보팀장이라는 직무는 해볼 만한 가치 있는 일이었고 아주 귀중한 시간이기도 했다. 기업차나 관공서 홍보실에서 보도자료를 받아보기만 했고 취재 편의를 제공받기만 했던 입장에서 반대로 기자들에게 여러 자료를 주고 취재 나오면 일일이 뒤쫓아다니며 그들의 편의를 봐주는 양쪽 모든 업무를 경험한 것이다. 하루의 일상에 매일 똑같이 반복되던 기자 시절. 기업체 홍보실에서 다이나믹하게 일해봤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가져본 적도 있었다. 그러나 내 발로 방송사를 그만둘 용기도 없었고 기업체 근처를 기웃거린 적도 없었다. 아이티비가 문을 닫으면서 선택의 여지가 없이 들어갔던 직장이었지만 기자 출신으로 홍보팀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소중하고 값진 경험이었다. 훌륭한 커리어가 됐다. 더구나 오 년도 채 안 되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전 세계를 뒤덮었던 신종플루라는 팬데믹에서 대한민국 보건안전이라는 사명으로 백신을 공급했던 것은 개인적으로도 큰 영광의 나날이었다. 내가 있던 자리에서는 늘 최선을 다했고 남들로부터 자격 미달이라거나 일 못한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다.